예, 안녕하십니까. 경매차TV 박프로입니다. 오늘은 차량 출고가 있어서 본사에 나와 있고요. 제 뒤로 보이는 G 팔십 차량 출고를 할 건데요. 과연 경매장에서 얼마의 낙찰을 받아와서 후처리 작업 어떻게 하고 출고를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일단 그 전에 요즘 경매장에서 이 낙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들이 많이 되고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낙찰가들이 싸게 낙찰이 되고 있지만 특히 이 G 팔십이나 K nine, 뭐 EQ 구백, G 구십 아니면 뭐 GV 팔십, GV 칠십 이런 대형급 차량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이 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일반 중고차 업자분들께서 이제 낙찰을 받아서 많이 가시는데, 요즘 이 재고금융이 이 규제 때문에 돈을 풀어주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도 이제 차량을 낙찰을 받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특히 이런 대형 세단이라든가 이런 차량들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낙찰이 되고 있으니까요. 일단 제 영상 보시고 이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 밑에 보면 링크도 걸어놨어요. 제 밴드 링크 걸어놨으니까 그 링크 보시면서 이제 뭐 관심 가는 차량 있으면 저한테 이제 전화든 카톡이든 문자든 해가지고 출품 번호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나머지 부분은 뭐 상세 정보라든가 실차 점검이라든가 다 봐드리면서 똘똘한 차량 찾아서 싸게 입찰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고객님들께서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제가 카톡으로 해갖고 경매 진행 절차라던가 뭐 수수료 부분 이런 부분들을 먼저 쭉 한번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리스트를 보내드리고 하는데요. 여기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제 밴드를 통해서 이제 관심 가는 차를 출품 번호를 얘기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상세 정보를 보내드렸습니다. 뭐 사고 이력이라든가 뭐 현재 상태 이런 부분들을 쭉 해서 보내드리고 지금 중고차 시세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보내드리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고객님이 실차 점검을 요청하셔서 그 다음날 경매 당일날 가서 이렇게 제가 일일이 사진을 하나하나 찍고 뭐 이상 있는 부분 없는 부분 다 체크를 해가면서 이렇게 다 찍어서 보내드리면서 뭐 진단기를 통해 가지고 현재 엔진 미션 상태라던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체크를 하면서 현재 외판은 몇 판 정도가 뭐 해야 되고 뭐 타이어 상태라든가 현재 컨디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쭉 해서 보내드렸는데요. 고객님은 일단 두 대 차량이 다 마음에 드셔서 일단은 입차를 보시기로 하셨고, 일단 먼저 시작하는 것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보신다고 이렇게 해서 이제 입금을 해주시고, 제가 여기 이공육칠 번은 이천삼백오십까지, 이이일사 번은 이천칠백까지 이렇게 봐드리기로 했었는데 첫 번째 차량이 아주 저렴하게 이천칠십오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예, 이렇게 대형 세단들이 요즘 굉장히 저렴하게 낙찰이 되고 있으니까요. 예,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일단 이 차량 스펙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차량은 G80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십칠 년 최초 등록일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는 칠만 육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고요. 차량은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가지고 와서 앞뒷 범퍼 기스가 있어서 도색을 하고 조수석 스텝까지 이렇게 세 판을 도색을 하고 이제 광택 작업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경매 시작가는 이천사십만 원이었습니다. 제가 고객님과 상의해서 아까 이천삼백오십까지 봐드리기로 했는데 아주 저렴하게 이천칠십오만 원에 낙찰을 받은 차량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차량이 얼만큼 깔끔하게 작업이 완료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엔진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본넷 볼트 풀리는 적 없고요. 뭐 오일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 없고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예, 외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문 쪽에 가갖고 문콕이 몇 개 있었는데 그 부분은 dent로 해서 깔끔하게 다 펴냈고, 뭐 이렇게 보시면은 기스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지금 뒷범퍼 같은 경우는 이쪽 하단 쪽에 가가지고 전체적으로 긁힘이 있어서 이제 전체적으로 도색을 싹 했는데 뭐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트렁크도 뭐 기스라든가 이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스텝도 이 아래쪽으로 해갖고 긁힘이 좀 심했는데 그 부분도 도색을 했는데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본넷도 뭐 크게 돌방이라든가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앞범퍼는 양쪽 하단 쪽에 이렇게 긁힘이 있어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앞범퍼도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럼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이제 그레이 색상으로 이렇게 시트랑 도어 트림이 되어 있는데요. 뭐 조금의 사용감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때도 크게 많이 안 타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고요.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현재 키로수는 칠만 육천구백사십오 킬로미터고요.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카메라입니다. 전방 카메라고요. 무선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차키는 카드키 포함해갖고 세 개 다 그대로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커튼이고요. 뒷좌석은 뭐 보시다시피 크게 사용감 없고 전체적으로 도어 트림이나 문짝이나 뭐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뒷좌석 통풍하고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파워 트렁크입니다. 조수석도 크게 사용감 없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천장도 깨끗하고요.
예, G80 차량 지금 차량 상태를 체크를 해봤는데요. 뭐 판금도색이나 광택 작업, 뭐 덴트 작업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작업이 다 완료됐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찾으러 오시는데 기분 좋게 차량 출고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처럼 이렇게 대기업 경매가 낙찰가가 저렴한 이유는 아까 전에 뭐 재고금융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기간이 언제까지 계속 될지 그 부분은 모르지만 뭐 좀 더 빠질 수는 있습니다. 가격적인 면에서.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충분히 많이 가격이 싸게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다시 올라갈지 모르니까 좀 더 지켜보시다가 가격이 이제 확 올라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대형 세단뿐만 아니라 일반 자가용들도 뭐 전체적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이 중고차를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신다면은 지금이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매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 있으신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 연락들 많이 주시고 제 밴드 통해서 한번 보시면서 관심 가는 차량들이 있으면 저한테 출품번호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경매차티비의 였습니다.